오, 야, 이번엔 플러피 팬츠가 주인공을 도와줍니다. 전세 역전 뭐야? 그대로 우루루를 쫓아가고 있는, 와, 주인공. 와, 코치 피글스의 빈자리를 이렇게 채워준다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챕터 쓰리 게임 플레이 영상이 유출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Buggy Huggy님의 채널에서 말이죠. 빠르게 어떤 영상들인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닥터 플래피 팬츠를 만난 주인공으로 영상이 끝이 났는데, 이 다음에 어떤 식으로 영상이 이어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저런 식으로 닥터 플러피 팬츠가 등장을 했죠? 오, 뭐야. <gasps> 함정에 빠진 주인공? 와, 아니 뭐야. 그리고 도착한 곳은, 자, 우루루의 미션이라고 자신의 하트를 먹기 위해서는 장애물을 피해서 오라고 합니다. 와, 뭐야. 저기 위에 우루루가 있는 것 같은데? 보면은 여기가 무슨 성 같아요. 와우, 점프 뭐야. 그대로 점프로 달려나가는 주인공. 그리고 무슨 샌드백 같은 거를 요리조리 피하면서 또 가고 있습니다. 와우, 상자들이 계속 굴러가요. 와우. 자, 그리고 무슨 다리를 또 건너서, 와, 설마 저 구름 아닌가요? 구름을 타고 올라가, 와, 이거를 타고 올라가네? 와, 주인공 고소공포증이 없나봐요? 그대로 올라가는 주인공. 와, 구름이 몇 개야? 와, 어, 어, 방금 떨어질 뻔했어요. 그대로 점프. 이렇게 좀만 가면은 우루루를 만날 수가 있죠. 와, 진짜 캥거루처럼 생겼다. 어, 근데 너무 징그럽게. 뭐야! 와, 우루루가 주인공을 배신했어요? 올라가자마자 우루루의 발차기로 떨어져버린 주인공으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바로 다음 영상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서 이제 주인공이 우루루가 있는 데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Did you really think I'll give you my heart for such easy challenge?
하지만 여기서 이제 우루루가 주인공을 배신하는데, 어, 이번에는?
Now a real challenge for you. Unacceptable!
오, 아, 이번에도 주인공을 발로 차버려요.
Nobody.
하지만 이번에는
Give me back my heart.
주인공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대로 쫓아오는 우루루. 오, 빨리 빨리 도망가야죠. 야씨, 오케이. 유리벽으로 막아버리고 그대로 탈출할 수 있을까? 엘리베이터를 또 타려고 합니다. 와씨, 오케이, 올라가고. 어, 이러면 탈출 성공 아닌가?
자, 또 뭐야, 코치 피글스가 있는 방으로 왔어요. 난남리나 그대로 이렇게 있네? 자, 뭐야, 뭐지? 아, 이 요술봉. 뭐야, 요술봉을 들었더니?
Finally, a rich customer.
플로피 팬츠, 다더 플로피 팬츠. 아, 이 친구한테 하트를 주네.
Good, let's take care of Pickles.
어? 설마 이거를 가지고 설마 코치 피글스를 도와주는 건가? 어, 얘는 착한 애인가봐요, 여러분들. 그러네, 코치 피글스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설마 코치 피글스를 치료해주는 건가?
Okay, all good now.
오, 치료해주네. 자, 그대로 코치 피글스를 데리고 가는 플러피 팬츠의 모습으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어지는 영상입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플러피 팬츠가 코치 피글스가 있는 대로 도착을 했고 그대로 코치 피글스를 끌고 갔죠. 와우. 어, 배에 하트 문양 있는 게 조금 어, 신기합니다. 어, 코치 피글스를 그대로 끌고 가고. 자,
Oops, we have our guests.
뭐야, 뭔가 좀 이상한데? 분위기가 뭔가 <gasps> 우르르가 쫓아왔습니다.
I said you will regret your decision. Give me back.
뭐야, 새끼 우르르를 풀더니 주인공을 쫓게 하고 있어요. 와, 뭐야, 몇 마리야? 빨리 도망가야죠? 그대로 응급실에 도착한 주인공. 여기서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도망갈 데가 없어요. 몇 마리야? 오케이, 없애버리고 빨리 또 도망가야지. 와, 복도가, 복도가 또 나왔습니다. 또, 또 뭐냐, 병실? 어, 병실 또 나왔어요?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네 마리, 네 마리. 어떻게, 어떻게, 하나. 오, 씨, 빨리 도망가야지. 뭐 또 병실이야? 여기서도 또 큰 복도가 있고. 아, 새끼 우르르들한테 잡혀버리고 영상이 끝이 났네요. 와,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지는 영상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Let's go.
Will regret your decision.
자, 여기서 우르르들이 주인공을 쫓아왔었죠. 아마 이번에는 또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Buggy Huggy님의 영상을 보니까 한 번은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 영상은 또 이제 탈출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와, 주인공이 소화기로 캥거루들을 무찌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어떻게 도망가려나? 자, 빠르게 도망가야죠. 이거 없애버리고. 와, 도대체 몇 마리야?
복도가 아 이쪽으로 넘어가는구나 이번에는. 그지, 저쪽은 막혀 있었으니까 뚫려있는 데로 가야죠. 와, 야 진짜 너무 무섭게 쫓아오고 있어요. 오, 플리피 팬츠가 설마 도와주나요?
You ruined my hospital, and I will ruin your.
오, 없애버리고. 그리고 오, 또 한 마리 이렇게 없애버리고. 와, 콤비 뭐야. 오케이, 세 마리 없애버리고. 그냥 뭉개버리고 있어요. 네 마리 없애버리고. 이러면은 마지막 우르르가? 어, 오케이, 없애버리고. 그리고 어떻게 되려나? 오, 야, 이번엔 플러피 팬츠가 주인공을 도와줍니다. 전세 역전 뭐야. 그대로 우르르를 쫓아가고 있는, 와, 주인공. 와, 코치 피글스의 빈자리를 이렇게 채워준다고? 야, 너무 든든합니다. 그대로 우르르를, 와, 떨어뜨려 버리면서 아마 영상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Buggy Huggy님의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와, 이번에도 역대급 몬스터들끼리 이제 전투씬을 보게 됐는데 챕터 쓰리 공식에서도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얼마나 재밌지 않을까 어, 약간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